금휘궁 주간운세. 소띠 61년생, 73년생, 85년생, 90, 97년생. 소띠운세 이번주 띠별운세 용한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소띠생의 이번 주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소띠운세 61년생, 73년생, 85년생, 97년생. 정신적인 노고를 짊어지게 된다. 폭 넓게 활동하면 득을 본다. 환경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나 귀인의 도움으로 기쁨 만끽한다. 연애운 대조적이면서도 서로의 매력을 느껴 헤어지기 어렵다. 일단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적극성을 갖고 행동에 옮겨라. 활동하는 것만큼 이익이 따르며 금전운도 호조이다. 시기와 때가 있는 법이거늘 자신을 과대평가하면 손해만 따른다. 상대방의 의견의 감정을 앞세우지 말라. 순간적 실수가 있다. 귀인수 따르니 호운을 만나 발전할 운세이다. 연인관계도 좋다. 61년생. 낙천적인 성격이 빛을 발하는 시기이다. 사업운 금전운 따른다. 갈등이 쌓이기만 하니 피곤하기만 하다. 의견 일치에 신경을 쓰라. 고집은 금물이다. 중요한 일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상의하여 결정. 정에 치우치지 말고 과감한 자기 주장을 세울 때 금전운, 명예운 따른다. 73년생. 여행길에 나서게 되면 근심만 따르며 즐거움은 느끼지 못한다. 의견 대립이 예상되니 가급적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구설에 주의. 여행운 활동을 하면 좋은 결과가 돌아온다. 노력의 대가 주어진다. 신의로서 대할 때 영화가 따른다. 반드시 서로를 이해할 때 뜻은 이룬다. 85년생. 과로로 인해 감정에도 기복이 생기니 상대와 의견 충돌이 심하다. 유혹이나 가머니설에 넘어가 경솔한 행동을 하기 쉽다. 투기는 금물. 허세를 부리지 말고 수입에 걸맞게 행동하라. 함구함이 현명. 자기 주장을 펼쳐 나아가되 인화를 소중히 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97년생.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이성으로 해결하라. 주위에 배신이 있다.
이성운, 연애운이 저조하니 이성으로 인해 곤경에 빠질 우려가 있다. 타인과 다투다가는 관재가 따를까 두렵다. 현실에 만족하고 때를 기다려라. 일은 좋은 방향으로 전개되겠으니 소신을 갖고 밀고 나가도록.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홍성점집, 전라도점집, 구리점집, 합천점집, 제주점집, 태백점집, 여주점집, 해남점집, 단양점집, 진주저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